With 파이썬 해설 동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딩 실습 21번째 시간이고요. Dictionary의 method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배웠던 리스트와 마찬가지 dictionary도 one of class이고요. 클래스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method가 있는데 그 중에서 활용 빈도가 높은 것들 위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가 직접 key를 in을 하지 않고 이미 입력되어 있는 걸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연습 예제를 보시게 되면요. 첫 번째 input에서 이름을 입력하고 두 번째 나이를 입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를 가지고 로고처럼 이렇게 dictionary를 만들게 됩니다. 이름에다가 입력된 값을 대입하고 나이라는 키에다가 입력된 값을 또 대입해주는, 첫 번째 키고 두 번째 게 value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쌍을 이루는 값들 중에서 키 값만 뽑아내는 게 있고 value 값만 뽑아내는 게 있어요. 자, 그 개인정보, 즉 이 dictionary .keys 하면은 키 값만 뽑아내서 리스트를 만들어 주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키만만 해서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키 값만 이렇게 뽑아내겠죠. 키 값이 뭐니까 여기 이름 나이니까 이름 나이 나오면 되고, 자, value는 values 하게 되면 이 뒤에 입력된 값들, 뭐 첫 코딩, 첫 코딩, 두 살이면 두 살 이렇게 해가지고 그 값들이 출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값을 추가할 때 input에서 주소라는 것을 우리가 값을 추가해 보고요. 개인정보에서 이렇게 할 텐데, 자, 이렇게 입력된 값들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삭제를 할 때에도 또 아까 리스트에서 썼던 거랑 비슷한 method를 쓸 수 있는데, pop이라는 거죠. pop이라는 거는 우리 리스트에서 인덱스를 기준으로 삭제를 한다고 했었죠. 그죠? 자, dictionary에서는 인덱스가 어떤 거랑 동일하냐면 요 키 값이에요. 키 값. 요 키 값 앞에 있는 이름 나이라는 값. 요. 그렇죠. 팝에서 삭제할 키를 입력하라 그러면 이름을 입력하게 되면은 이름에 대한 요 세트를 삭제를 하게 됩니다. 네. 팝, 이 리스트의 pop과 요 dictionary pop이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좀 되고요. 한번 이제 실행해 볼게요. 이름은 첫 코딩이라고요. 나이는 10살로 해볼게요. 10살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이, 이름, 나이, 이름 요 앞에 거 나오고, 그 다음에 10, 첫 코딩 이렇게 나오죠. 자, 뒤에 값이 키와 value가 구분돼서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주소는 뭐 대한민국을 할게요. 민국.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나이, 주소, 이름 이렇게 나오는 거. 저는 <clears throat> dictionary는 요 순서가 의미가 없다고 그랬었죠. 삭제할 키 하는데 저는 나이를 한번 삭제해 볼게요. 나이를 딱 하게 되면은 나이가 삭제돼서 이렇게 나머지 것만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팝이라는 method를 사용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리스트와 dictionary의 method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배워봤는데, 사실 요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거 외에 사용하실 것들은 인터넷상에서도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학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